안녕하세요. 역학 유튜버 이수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새벽 일찍 일어나서 오랜만에 명상음악 들으면서 그리고 향도 태우면서 그리고 이제 차를 마셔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조금 차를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서 20대 때부터 계속 혼자서 전통차집도 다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집에 닭이 같은 거는 있기도 하고 차가 있는데도 바쁘니까 계속 못 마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작설차라든지 우설 같은 차들을 유통기한이 지나서 <laughs> 많이 버렸어요. 좋은 차들을. 자스민차 같은 거, 이런 거. 근데 이제 남아있는 차가 다 정리하고 남아있는 게 이제 국화차가 남아있어서 오늘은 이제 이 국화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의사님께서 저는 조금 차가운 차들을 막 마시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국화차는 괜찮다고 하셔서 나머지 차들을 조금 정리를 많이 했고 남아있는 오늘은 국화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떡 같은 경우는요, 저희 어머니께서 쑥을 직접 따서 이렇게 만드신 떡을 저한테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국화차와 명상음악 듣고 또 향도 태우고 그리고 어머님이 만들어준 쑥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네. 일단 잔은 미리 데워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제가 쓰는 차 우리는 어떤 그겁니다. 조금, 뜨거워. 편해서요. 근데 이제 국화차 같은 경우는 너무 뜨거우면 안 돼서 조금 온도를 한 80도 가까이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간단하게 집에서 쓰는 머그, 뭐냐 이게 이름이, 템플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물 따르는 용도로 쓸 겁니다. 조금 식히는 과정을 거치고 국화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집에 차시 같은 것도 다 있는데요. 다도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 <laughs> 그렇게 굳이 격식을 막 따져야 될까요? 그냥 이제 마음 편하게 마시면 되는 것 같고요. 또 사실 차시 있어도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냥 요렇게 어때요? 톡톡톡 넣어볼게요. 조금 있으면 이제 국화차가 이제 우러나겠죠. 보여드릴게요. 향이 날아갈 수 있으니까 얘를 이제 접어서 지금 국화차가 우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꽃이 피고 있죠. 보이시죠? 주변 분들이 이제 제 동영상을 보시고 계속 화장하고 동영상을 찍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화장하고 찍은 적은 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세수도 안 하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밤하고 다르죠. <laughs> 밤에는 얼굴이 뽀샤시하고 막 그런데, 왜냐면 샤워하고 찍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거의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자, 이제 국화차가 다 우러났어요. 자, 조금 더 우려야겠다. 자, 이제 국화차가 다 우러나서 이 잔에다가 따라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좋아, 좋아. 대만에 작년에 갔었는데요. 대만 사람들은 수시로 우롱차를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우롱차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는데, 우롱차 같은 경우는 대만 같은 경우는 또 튀긴 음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롱차가 어떤 콜레스테롤 같은 거를 제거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대만인들한테는 우롱차가 거의 생명수라고 합니다. 이렇듯 자신 건강에 맞도록 자신의 건강에 맞는 그 차를 하나 정해서 식수 대신에 꾸준히 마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엄마가 만들어준, 엄마가 직접 쑥을 따서 만들어준 쑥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쑥떡. 엄마가 만들어준 쑥떡. 어머님이 만들어준 거라서 그런지 되게 맛있고요. 그 다음에 이 쑥을 어머님이 직접 따신 거예요. 좋은 산에 가서. 향긋하고요. 보시면 이게 쑥이 안에 살아있어요. 참고로 저는 먹방 유튜버 아니거든요.
맛있습니다. 향도 좋고 음악도 좋고 차도 맛있고 떡도 맛있고 좋은 아침입니다.